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후방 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이 머지 않았어요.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가 졌습니다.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덮쳐야 하지 않겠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혀 감염 중이에요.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병력을 끌어당겨 기절시킬 거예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안 좋은 무슨 일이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부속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상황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적을 파괴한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전투를 시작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상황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방어 드론 활성화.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반드시 해내죠.
적을 파괴한다.
명령대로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파괴 공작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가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목적지 설정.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여기는 노바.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전원 전투 위치로.
밤까마귀 가동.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물론이죠. 뭘 도와드릴까요? 완벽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여기는 노바. 상...
부르셨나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완료. 좋았어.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명령 대기 중.
이동합니다. 명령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전장 상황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상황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전투를 시작합니다.
완벽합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출동 가능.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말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Nova.
조심. 곧 핵이 떨어질 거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가는군요.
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대기 중.
출동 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전투를 시작합니다.
가서 도와줘.
지원 요청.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이상.
말씀하십시오.
전투를 시작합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해방이 필요.
다시 말씀입니다.
시스템 이상.
왕저글링이에요. 저놈들은 움직임이 빠를 뿐 아니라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뭘 도와드릴까요?
다시 말씀해
전장 밤까마귀 가동.
잘 들립니다. 주먹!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부르셨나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지시 접수. 통제.
상황은?
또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시장 켜놓고
명령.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전투를
가서 도와줘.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방어드론 각
시스템 이상.
대기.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주먹.
방...
이거 아몬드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출격 준비 완료.
은폐 유닛 귀엽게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그럼 다시 전장으로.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알겠습니다.
파괴드론 배치 완료.
전투를 시작합니다.
이 챙기고 의료선에
말씀하십시오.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상황은?
파괴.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십시오.
비행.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말씀하십시오. 잘 들립니다. 어렵지 않지요. 아, 사령관님. 명령대로. 대기 중. 전속력으로.
명령 대기 중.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공격받고 있어.
말씀하십.
무엇을 원하십니까?
위치로 이동합니다.
업그레이드 끝.
시스템 이상 무 확인. 시작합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출동 가능.
상황은?
파괴드론 배치 완료.
오셀로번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다 비켜.
즉시 실행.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
시스템 가동. 명령을 내리십시오.
전투를 시작합니다. 이동 중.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무엇을 원하십니까?
이 멍청이들.
부르셨나요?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출동 가능합니다.
잘 들립니다. 대기 중. 어렵지 않죠.
전투를 시작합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뭘 도와드릴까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핵탄두 장전 완료.
상황은
전원 전투 위치로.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 대기 중.
전투를 시작합니다.
입니다. 어렵지 않죠.
전장 상황 검색 중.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곧 날이 저물 거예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시스템 무엇을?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 대기 중.
라이브나 좀 할까?
상황은?
명령을 내리십시오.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물론이죠.
감염체들 사이에 바이로파지가 있는 모양이군요. 파괴를 하면 좋겠지만 밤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 주셨군요. 이번 임무가 끝나면
내가 최고인 이유 알겠지?